하나님의 말씀이란다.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말했습니다. 자랑하지 마시오. 악인들에게 말했습니다. 힘세다고 뻐기지 마시오. 당신들은 힘세다고 너무 뻐기지 마시오. 당신들이 목을 꼿꼿이 세우고 건방지게 말하는군. 해 돋는 곳이나 지는 곳에서 오지 않고 광야에서도 오지 않으니까요. 사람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거든요. 이 사람은 하나님이 낮추시고 저 사람은 하나님이 높이시거든요. 시편 칠십오 편 사 절에서 칠 절 말씀. 아멘. 널 위해 기도할게. 사랑의 하나님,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언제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. 이 세상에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. 하나님, 우리는 착하게 살아가고 싶지만 때때로 욕심과 나쁜 생각이 생길 때가 많아요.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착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잘난 척 하지 않고 언제나 겸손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